내집마련 꿈꾸는 분들 많으시죠? 무주택자라면 가장 먼저 고려하시는 게 청약인데요. 지난 청약 영상에 이어서 중소기업 특별공급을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어떤 사이트에서 어떤 정보를 봐야 하는지를 함께 찾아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릴 순서는요. 먼저 중소기업 특별공급이 무엇인지 소개를 드리고요. 다니고 있는 회사가 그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중소기업 특별공급의 가점을 계산을 하고 공지를 확인한 다음에 당첨자랑 커트라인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족이나 지인 중에 중소기업에 다니는 무주택자가 계시면 이 영상을 꼭 추천해 주세요. 먼저 중소기업 특별공급이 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파트 청약은 일반 공급과 특별공급으로 나눠집니다. 특별공급에서도 흔히 알고 있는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그리고 기관 추천이 있는데요. 기관 추천에는 장애인, 중소기업, 국가유공자, 복무군인 등이 있습니다. 이 기관 추천이라고 하는 건 분양 공고가 나기 전에 각 기관을 통해서 신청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첨자 선정을 일찍 하게 되고요. 당첨자로 추천을 받았다고 여기에서 끝이 절대로 아닙니다. 청약홈에서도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분양 일정에 따라서 다른 특별공급과 같은 날짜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 당첨자 발표일에는 동호수가 결정이 되는 거죠. 참고로 기관 추천 항목마다 각각 점수를 매기는 배점표가 있습니다. 접수하는 평형별로 높은 점수 순으로 당첨이 결정이 됩니다. 1년 반이 지난 이야기지만요. 중소기업 특별공급으로 9점이라는 점수로도 인천 검암역 푸르지오에 당첨된 사례가 있었거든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특별공급 대상이라면 꼭 도전을 해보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다니고 계신 회사가 중소기업 특별공급 대상에 포함되는지 궁금하다면 중소기업 현황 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메뉴 중에 중소기업 범위로 먼저 들어가서 중소기업 기준도 알아볼 수 있고요. 특히 중소기업 여부 자가진단이라는 메뉴에서 회사의 정보를 입력하면 중소기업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조회는 개인과 회사로 구분해서 검색이 가능하니까요. 해당하는 곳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확인 결과에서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는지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중소기업이 맞는지 확인이 끝났다면 이제는 내 가점이 어떻게 되는지를 점검할 차례입니다. 배점 기준표를 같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점수는 중소기업 재직기간입니다. 1년당 3점씩 부여가 되는데요. 최소 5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회사를 옮긴 경우에는 한 회사에서 최소한 3년 이상을 근무를 해야지 그 점수가 인정이 되고요. 그리고 회사를 옮긴 횟수마다 2점씩 감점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한 재직기간 점수는 최대 75점까지 인정이 되는데요. 중소기업 장기근속자에게 주는 혜택이라 재직기간에 따른 점수 배점이 큰 게 특징입니다. 추가적으로 가산점을 주는 항목이 있는데요. 회사가 제조 소기업이나 뿌리산업에 해당이 된다면 5점이 추가되고요. 본인이 특정 기술을 가지거나 핵심 인력이라면 7점의 가산점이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가점이에요. 그리고 기술사, 기사, 기능사 등의 자격증이 있거나 수상 경력이 있다면 각각 3점과 5점이 추가되고요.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자녀 수에 따라서 최대 5점까지 가산이 됩니다. 그 이외에 분양하는 아파트와 회사 사이의 거리가 반경 6km 이내인 경우에도 5점의 가산점을 주고요. 최근 5년간 무주택자인 경우에도 5점의 가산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감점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최근 1, 2년 사이에 중소기업 특별공급 추천 대상으로 뽑혔다가 청약홈에서 접수를 안 해서 분양계약이 안 된 경우에는 5점에서 10점까지 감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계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없도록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관추천 특별공급은 일반적인 분양 공고보다 일찍 모집을 하는데요. 중소기업 특별공급을 주관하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사이트를 통해서 공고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전국의 중소기업 특별공급 정보가 모두 공지되고 온라인 신청 접수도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분양 아파트가 있는 각 지역별 중소벤처기업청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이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국의 분양 공고가 나오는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홈페이지의 알림마당에 주택특별공급 사업 공고란이 있습니다. 분양을 진행하는 지역별로 아파트명이 나오고 접수 기간도 표시가 됩니다. 서울의 공고문 하나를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이네요. 2022년 2월 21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1단지에서 2건, 2단지에서 3건을 뽑네요. 신청 대상을 보면 모집 공고일 현재 중소기업에 재직 중이면서 아래 6가지의 조건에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에서 주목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4번 수도권 지역 거주자 부분입니다. 요즘은 경쟁률이 높아서 서울 거주자가 경기도나 인천 청약에 1순위로 넣기가 좀 어렵고, 반대로 경기도나 인천 거주자가 서울 아파트 청약에 1순위로 넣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특별공급은 서울, 경기도, 인천을 묶어서 분양주택수를 배정하기 때문에 거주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 넣어도 당첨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특별공급의 큰 장점 가운데 하나인 거죠. 전국의 분양 아파트를 봤다면 이번에는 각 지역별 중소기업청 사이트에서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기존의 커트라인을 안다면 내 점수가 높은 건지 낮은 건지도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2월 15일에 결과가 나온 인천 송도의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의 결과를 함께 보겠습니다. 추천자 명단에서 추천이라고 된 분들은 당첨이 된 거예요. 커트라인을 살펴보니까 최저 57점인 곳도 있고 65점이 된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별로 당첨 가점을 찾아보고 내 점수와 비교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내 점수가 경쟁력이 있는지를 진단해 보는 거죠. 중소기업 장기 근속자 여러분, 지금 무주택자라면 꼭 점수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그 지역 아파트 점수도 찾아보시고요. 내 점수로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을 반드시 해보세요. 검토하다가 궁금한 내역이 있으면 질문을 남겨주시고요. 청약 가능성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은 분들도 질문 환영합니다. 청약 이것저것 다 알아봐도 가능성이 희박하다면 내 집 마련을 위한 다른 방법을 찾아보셔야 되겠죠. 가능성이 낮은데 미련을 갖는 건 로또 당첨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